인터미션을 하는데 이 페리클라스라는 인물이 이렇게 삶의 역경을 딛고 고난을 겪으면서 희망을 잃지 않고 이 가족이 어떤 생명 속에서 다시 만난다 이러는 그런 요즘 참 살기 힘든 팍팍한 현실에 어떤 희망과 그런 가족의 사랑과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그런 페리클레스 셰익스피어 작품을 연출하게 되는데요. 워낙 작품이 방대하고 이야기도 이렇게 스케일이 크고 이래가지고 관객을 어떻게 만나서 <laughs> 관객분들이 어떻게 보실지 <laughs> 상당히 저도 기대가 됩니다. 네. 를 바탕으로 한 사실주의 연극이 아니라 제 연극이 셰익스피어라든지 어떤 전통 연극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관객 연극성 이런 부분들의 가장 초점은 관객과 무대와의 한 호흡인 것 같아요. 셰익스피어도 사실 그런 작가고요. 이번에는 사실 저희 이렇게 관객하고 이렇게 마당처럼 막 논다는 그런 거보다는 이번엔 가오어, 이 셰익스피어 작품 중에 아마 해설자 역할로 가장 많이 나오는 셰익스피어 연극 중에 하나일 거예요. 이 페리클레스가. 해설자가 보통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나오고 끝에 나오고 아니면 중간중간 잠깐 나오는데 이 작품은 가오어라는 역할이 계속해서 장면을 설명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관객하고 또 다른 소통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저 본능적으로 이렇게 관객들하고 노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<laughs> 꼭 <laughs> 대본에 없어도 배우들이 자연스럽게 제가 지시하지 않았는데도 내려가서 관객하고 소통하는 장면을 배우들이 만들어냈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네. 페리클레스가 워낙 아마 이 작품 그대로 다 하면은 한 5시간 정도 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그 부분을 저희 지금 한 2시간, 2시간, 네, 2시간 40분인가요? 네, 2시간 40분에 압축하고 생략하고 이 방대한 원작을 좀 처음 여기에 또 예술전당이고 또 저 예술전당 토월극장에서 또 상당히 오시는 관객층들도 또 다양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일 큰 목표가 셰익스피어의 페리클레스를 어떻게 하면 좀 관객들한테 친근하게 좀 설명을 할까. 아까 장면에도 보셨지만 이렇게 옛날에 고대의 어떤 그런 거를 리얼하게 표현한다기보다는 그걸 이렇게 해석하면 <laughs> 요즘에 이런 식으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아까 보셨듯이 그렇게 굉장히 좀 친근하고 익숙한 이미지들, 이런 부분들 원래 작품 보면 훨씬 더 어렵게 느끼실 수 있거든요. 근데 내용은 바로 이런 거다. 이렇게 어려운 얘기가 아니다. 이게 고대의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일 뿐이다 라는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상상을 하면서 관객들한테 가능한 이 원작 셰익스피어의 페리클레스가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친근하게 다가올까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배려했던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뭐 원작에는 아까 같이 그 무술 경기는 안 나옵니다. 지문 한 줄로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마리나가 노래하는 부분도 원래는 한 부분인데 저희가 한 두세 군데 더 늘려서 음악적인 거를 지금 뭐 우리 장영규 음악 감독님도 계시지만 이렇게 그 음악적인 부분들을 좀 많이 사용하면서 관객들한테 셰익스피어가 갖고 있는 그런 음악성을 더 확대해서 관객들이 좀 친근하게 느낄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을 많이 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